오늘 날씨 정말 좋다. 어라? 근데 생각해보니까 여기는 항상 날씨가 똑같네. 어? 벌써 만족도 조사하는 거야? <clears throat> 그러면 진지하게 평점을 매겨볼게. 먼저 환경 점수 오 점! 보기 드문 아름다운 경관이야. 마치 내가 알아채지 못하는 요력이라도 있는 것 같아. 다음은 편안함 점수 오 점! 밤에 상자 안에서 꿀잠 잘 수 있어. 소음도 없고 강한 빛도 없어. 만점이야, 만점! 마지막으로 서비스 점수도 오 점! 흠잡을 게 없어. 그럼 그럼, 오히려 내가 고마운걸? 오, 그거구나. 설문조사 마지막에 있는 주관식 문제. 음, 어디 보자. 사실 여기 있는 머리 큰 파랑 참새가 좀 궁금해. 통통하고 복슬복슬한 게 여유롭고 경계심도 낮아 보이더라고. 주전자 정령? 츠쿠모가미 같은 거야? 설마 차 주전자가 본체인 건 아니지? 아니면 지금 저게 본 모습이고 나처럼 여자아이로 변신할 수도 있는 건가? 와우, 궁금해 죽겠네. 어서 소개시켜주라. 네가 이렇게나 신경 써줬는데 나도 이 기회에 마음을 제대로 표현해야지. 에이, 당연하지. 안 그래. 조금 궁금할 뿐이야. 어디서 왔는지, 평소에는 무슨 생각을 하고 뭘 하는지, 나와 친구가 될 수 있을지도 모르잖아. 시간 될 때 나한테 소개해줘. 좋지? 나한테 궁금한 거 있어? 오, 좋은 주제야. 배달 건수는 나한테 문제가 안 돼. 요괴는 선천적으로 달리기가 빠르니까. 하지만 좋은 평가를 유지하기는 쉽지 않지. 평점을 남기는 귀찮은 일은 누구나 질색이잖아. 정말 이상해. 내가 고양이일 때는 다들 와서 내가 햇볕 쬐는 모습을 구경하더니 인간이 되니까 평점 남길 시간도 안 내준다니까. 조금은 힘들지도. 특히 축제 준비가 한창일 때는 긴급 배달건이 뚠뚠 복숭아처럼 밀려들거든. 요력이 더 강해지면 좋겠어. 그럼 훨씬 더 빠르게 달리거나 분신술을 쓸 수도 있을 텐데.
그만, 그만! 더 세다간 내 꼬리까지 엉켜버릴 것 같아. 물론이지. 이 일 덕분에 인간 사회에 녹아들 수 있었으니까. 그만큼 책임감을 가지고 임해야 보답하는 느낌이랄까? <laughs> 지금 나는 코마니야의 유일한 골드 등급 배달부야. 얼마 전엔 사장님이 특별 보너스까지 주려고 했다고. 하지만 난 보너스보단 회사 공금으로 여행, 아니, 국제 배송 업무를 더 받고 싶다고 했어. 아, 예전부터 묻고 싶은 게 있었어. 인간 소녀들은 보통 어떤 옷차림을 선호해? 너무 뜬금없었나? 미안, 미안. 처음부터 설명해줄게. 알다시피 나는 요괴지만 어릴 때부터 인간 할머니의 손에 자랐잖아. 요괴보다 인간에 대한 이야기를 훨씬 많이 들어서 따뜻하고 다채로운 인간 사회에 대한 동경이 가득했어. 그래서 겨우 요력으로 지금의 모습으로 변했더니 새로운 문제가 생겼지 뭐야. 차림새나 행동거지가 너무 네코마타 같아도 좋지 않겠더라고. 그래서 인간 소녀들의 모습을 몰래 관찰했더니 다들 리본이랑 꽃을 좋아하는 것 같아서 내 옷에도 잔뜩 달았어. 정말? 그럼 다행이야. 그럼 시간 있을 때 나랑 같이 상점가에 쇼핑 안 갈래? 예쁜 액세서리를 좀 사고 싶은데 네가 같이 봐주면 더 좋을 거야. 오, 잘하는구나. 역시 너한테 물어보길 잘했어. 그럼 시간 있을 때 나랑 같이 상점가에 쇼핑 안 갈래? 예쁜 액세서리를 좀 사고 싶은데 네가 같이 봐주면 더 좋을 거야. 너도 잘 자. 혹시 꿈에서 부스럭대는 소리가 나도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 나도, 나도 야식은 최대한 참아볼게. 좋은 아침! 나 오늘 컨디션 좀 좋아 보이지 않아? 걱정하지 마. 여기 있는 참새는 절대 안 건드릴 테니까. 음, 오.